파코메리.
그 많은 여성들의 그 진정한 아름다움이란 제일 먼저 얼굴 피부로부터 출발하잖아요. 어, 그 피부를, 피부 때문에 에, 때로는 목숨도 끊는 여성들도 있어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화장품을 만드는 사람들이 어떤 상업적인 목적만을 이유로 해서 어, 여성들의 피부를 가지고 어, 때론 장난도 치고, 그죠? 그러니까 어떤 순간적인 마케팅으로 어, 제품력을 속이고 이런 걸 보면서 어, 파코메리만큼은 제품력으로 승부를 걸겠다는 정직한 화장품을 만들어서 어, 여성들에게 정말 진정한 피부의 원리와 이해도, 그런 어떤 상식선을 벗어나지 않는 진정한 아름다움을 어, 위해서 만들어진 화장품이죠. 음, 대부분 일회성, 단발성, 어, 한 번 쓰고 순간적인 어떤 사용감으로 만족을 하는 걸로 끝나지 않고 어, 쓰면 쓸수록 점차적으로 시간이 흐르면서 그 효과와 효능 면에서 여성들이 스스로 만족하는, 예, 예, 그런 부분에 예, 초점을 맞췄다라고 어, 보면 되겠죠. 어, 요즘 트렌드는 어, 천연과 자연스러움, 어떤 성형을 하는 그런 여성분들도 많이 있겠지만 성형으로서 부자연스러운, 그리고 나중에 나름대로 또 그 나이를 먹어가면서 부자연스러운 어떤 아름다움보다는 스스로 관리해서 예뻐지는, 그래서 스스로 셀프, 그러니까 셀프의 기준을 두는 그런 어떤 자연스러움의 아름다움으로 트렌드가 바뀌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쪽에 우리 제품을 초점을 맞췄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 중국 여성들의 아름다움을 위해서 이번에 제품은 어, 요즘 트렌드를 한 발 앞서가는 특별히 준비한 스스로 예뻐지는데 전혀 손색이 없는, 그리고 어, 롱 타임, 쓰면 쓸수록 자기 스스로 만족을 극대화시키는 어, 그런 쪽에 초점을 맞춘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我是标准美，我为几十代。